그 뚝배기 잡았군요.
야, 이게 이렇게 되면 조합상의 문제는 찾아볼 수가 없어요.
어, 네.
오, 지금 급박한 소리가 뒤에서 들리고 있는데
오!
도끼
맞았고 유미 슬로우 한
그러면 쫓아가면서 다음
미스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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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팅
번 더 맞아라.
도끼! 그 다음에
걸렸고요.
한 번 더 걸렸고 이즈리얼
쫓아가면서 도끼!
이
Q도 맞았고
그 다음에 쫓아가면서
탈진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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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홀한 탈진까지 멈췄죠?
플로리스를 빼고 싶었던 것 같은데.
어, 도끼!
아,
이거는 벤의 슈퍼 세이브라고 할까요?
까지. 예, 황홀하게 막아줬네요.
예.
회복은 사용을 했습니다만은 일단 점멸 아끼면서 버텼던 미스틱.
이 구도도 전 재밌을 것 같아요.
황홀한 강타를
어,
앞으로 뛰면서 이러면 이러면
하이브리드 걸렸습니다.
아니,
일단 예.
어, 이러면 아 라인전
비상 비상!
아,
이 분.
저는 저 구도가 그 제이스 플레이어의 어떤 역량을 체크할 수 있는 되게 좋은 매치업 같아서
어, 이거
어,
일단
빨아들인 것 같은데.
빨아들었죠.
그럼 앞으로 뛰면서 그냥 앞으로 뛰고 있는데
완벽하게 빨아들였는데, 예, 와, 아니 이게
그런데 벤이 벤이 아
와!
와,
정말
아니 이게 말이 되나요? 한단 얘기 top에서 이런 소식 들으면 예.
어, 어, 이것도, 이것도,
어 이것도 안 돼요. 황홀한 강타 또 맞았어요.
그리고 창!
아니 그리고 죽었는데요?
야, 이거 둘 다 가요.
예, 창까지 연계되고
둘 다 가요.
아니,
또다시 비상!
아, 비상이 bottom 지역에서 계속 나옵니다.
이거 일단
시크릿까지 더블 킬.
와, 네, 이거 터졌어요.
일단 터졌습니다.
이거 만약 스크림이었으면 포즈 걸고 regame 가능한가요? <laughs> 죄송한데 regame 가능할까요? 그 맛을 알잖아요, 저희가.
예. 그런데 문제는 어
그래서
그러면
익수가 아
익수가 그 맛을 아! 국밥에 입도 못 대보고.
그래도 천하장사 익수가 패기는 보여줬어요 방금.
일단 긴 점멸 있어요.
그러면서
네.
음.
어!
아!
물러거라!
진짜
물러거라!
더 가네요.
나 점화야! 빵!
이거라도
나 점화야!
뛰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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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었어요,
이거라도.
나 점화야!
뛰었어요. 익수, 익수, 아우.
예.
그런데
이거는 뭔가
네, 픽의 의미가 살아나는 거기 때문에.
와 이거를 예 그래서 이거는
그래서 이게 풀피거든요.
되나요?
오른 궁은 몇 초 안 남았긴 한데 일단 오른 궁이 없고.
이거는 오, 오른 입장에서도 예 들어와봐 들어와봐 나, 나
이게 기분 나쁘죠? 기분 나쁜데?
어?
철벽의 익수야.
아니 이게 맞냐?
아,
아...
오른이 아니
오!
이것도 설마?
아니 이게 이거 평타 한 방이요?
한재실 장엽!
평타 한 방이요?
와 오른이 지금 마저템이 없어가지고 에코
어우, 네. 예.
오!
로밍이 이 대 일인데 뭐 얘기 계속 하고 있고
그쵸? 네.
황홀한 또 맞았어요, 플로리스.
아, 이거 궁극기도
아, 이건
그러니까 이것, 이것도 플로리스가 약간 그 감정적으로 움직이게 되는 것 같아요.
예.
이게 막 근거가 없어.
뛰었는데 잡았어요.
그래서 그래서 익수가 모두가 위기일 때
근데 여기서 길게 싸우면 제이스 오거든요.
어, 기인 도착, 기인 도착, 기인 도착. 일단 익수 위험, 익수 위험.
예, 그래서
전멸로 다 탈출.
최대한 빠져봐야죠. 아, 스턴 빠져. 창! 어!
아이, 둘 다 가요.
아! 그걸 왜 맞아주다가 너까지 죽어?
으아!
그거 너 어떻게 버려? 약간 이렇게 된 거죠.
네.
자, 말 그대로 갔어요.
어, 어.
아, 이렇게
그냥 게임이 갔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걸 어떻게 버려?
그 말만 공허하게 외쳐지고 있는.
아!
아!
오늘
볼게. 아, 잡았어. 올라프 top이고 이거
그냥 깔끔하게.
네.
예.
거의 안 나오는데.
그렇죠.
저게 보너스 골드잖아요.
네.
보너스 골드를 다 먹기가 어려운데.
아니 이게 솔랭에서도 솔랭에서도 이렇게 잘 안 나와요.
예. 그래서 그거는 막는다.
이거 기네스 기록?
이게 내 마지막 자존심이다. 예.
그 자존심도 무너뜨리려고 그래. 그 자존심도.
철벽의 익수.
와, 이걸 또 막네요, 벤이.
예.
이거 밀고 있는데 이게 일 대 매치예요.
어, 플라이 드리블. 예, 드리블 그냥 왔다 갔다 헛다리 보세요 지금. 그러면서 그냥 예.
또, 또 황홀한 강타. 플로리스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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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끊깁니다.
아, 황홀해요. 황홀하고 눈 뜨면은 니달리가 날카로운 또 이빨을 그냥 긁어대니까.
어, 어 이거 게임 끝낼 생각하나요?
와, 아프리카 프릭스
십사 분인데?
아니 미드 억제기를
지금 속도가 진짜.
이거 너무 빠르죠?
와, 아니 이거
설마?
설마 이거 더 가나요?
아니 이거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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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게 그래도 게임 끝내기는 이게 좀 어려운
진짜 설마? 예, 에이,
너무 어렵지 않나요?
생각인데 지금 아직 십오 분이 안 됐어요?
에이, 설마요? 에이, 아니죠 이거.
십사 분 삼십 초요.
예.
어우!
오!
이거 익수 뒤쪽 탈출?
설해원 프릭스 이건 막아야 됩니다.
예.
예. 생각할 텐데.
네. 아, 미키, 미키.
어.
어.
글쎄요, 미키.
그래도 또 결승전 해야죠.
아, 그런데 미스틱이, 미스틱이!
확대야 변수가 생기는데. 어, 그래서 에이 그냥.
불렀어요, 불렀어요, 불렀어요. 익수를 불렀어요. 아래쪽에 플라이터, 플라이터, 플라이터
그래서
그래서
뛰었어요.
시연계?
플라이를 잡나요?
예.
시간 돌렸고 그 다음이 어떻게 하죠?
그 데미지가 없어요. 데미지가. 데미지가 없어요.
어 이렇게 되면 이제는 진격하면 진격하면 아프리카 프릭스 지금 진격하면 이제 예.
어, 이거 어 잠시만요. 이거 전령도 있거든요. 그냥 미드로 나가면 되는데요?
전령
아, 그다음에 이 둘의 연계 플레이가 진짜.
그래도 어?
여기다 풀어요?
자, 간다.
지금 십육 분인데요?
진짜 이것도
전령!
아니 아니 이거 십육 분 사십 초인데요 지금?
이것도 역대급 기록이에요 사실상. 예. 전령 댄스 한번
전령이
전령 댄스!
보자.
넥서스의 방식이
아니 이거 심지어 전령 필요하지도 않아요.
전령 너의 댄스를 보여줘.
전령 풀피! 전령 풀피!
가는 거죠. 이렇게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오, 지지.
지지! 아니
아니야 얘들아, 미드로 가자.
아 미드 가자 그냥. 오케이.
오른.
오른 공 썼고.
그래. 야, 공 빠졌고.
괜찮아, 에코 공 있지 않아?
잠깐만. 어. 나 풀 돼, 오케이.
천천히 봐. 끊겨줄게.
가자 그냥 들어가자.
갈게.
아, 이 초, 일 초.
이거 미드 가자.
보자, 이거 보자.
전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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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령. 야, 우리가 최단 시간?
어.
<laughs> 아, 아. 가자.
가져.
야, 전령 깔아줄래? 자연아?
아 전령 깔자 전령 깔자.
깔자, 깔자.
어, 삼 초 이 초. 야, 십칠, 야, 십육 분인데?
조금 뭔데?
뭐야?
불러.
빨리 끝내 빨리 끝내.
야, 속도에 속도에 아프리카.
칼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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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퇴
칼퇴
야, 더 빨리.
칼퇴.
칼퇴 칼퇴.
나이스 칼
아, 얘들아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아, 야, 넥서스, 넥서스.
나 이거 에코한테 W 갈았다.
얘들아 웃지 마, 웃지 마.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넥서스.
넥서스나 때려.
오케이.
전령 댄스 봤는데?
아.
와, 아프리카 프릭스의 냉혹한 총사령관 스피릿 선수의 오더도 인상적이었네요.
그렇습니다.
넥서스가 깨지기 전까지 미소가 가득했는데
<laughs> 그렇죠. 예. 예.
네.
그게 바로 <laughs> 그냥.
예. 예. 이빨 보이지?